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엔 저희가 살펴볼 것은 이제 우리 배경 지식으로서는 마지막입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자, 배경 지식 이제 드디어 끝납니다. 오늘 마지막 배경 지식은 근육이 수축하는 원리를 조금이라도 좀 알고 있자라는 것이죠. 자, 근육이 수축을 합니다. 근육은 우리 지렁이가 꿈틀꿈틀거리면서 앞으로 가는 것처럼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과연 수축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라는 것을 보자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근육세포를 들어가면 마지막에 가장 작은 단위는 액틴과 마이오신입니다. 자, 액틴과 마이오신이라는 이런 두 가지 세포 형태가 있는데요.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위에서 이런 막대기처럼 있는 것들이 두 개가 겹쳐져 있고요. 우리 마이오신에서는 이렇게 콩나물 머리처럼 무엇인가가 이렇게 돌기처럼 올라와 있습니다. 평소에 이완돼 있을 때는 얘네들은 거리를 이렇게 갖고 있게 되다가요. 뭔가 수축을 해 라는 명령 누가 준다고요? 우리 뇌가 주죠. CNS가 중추신경이 말초신경을 통해서 명령이 내려오게 되면은 수축을 쭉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콩나물 머리가 쭉 끌어당깁니다. 이쪽으로. 예, 쭉 끌어당겨 와서 겹쳐져 있던 우리 액틴이 이렇게 안으로 와서 짧아지는 방향으로 오는 거예요. 많은 세포들이 이렇게 다 짧아지니까는 우리 여기 근육들이 꽉 하고 짧아지면서 힘, 포스를 생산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움직임이 발생이 되는구나를 딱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이렇게 발생되는 수축을 우리는 근길이가 짧아지면서 발생되는 수축을 우리는 concentric contraction, 구심성 수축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이게 가장 기초적인 수축입니다. 기초적으로 나오는 수축. 그래서 해부학 책에서 나오는 수축은 다 concentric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이것 때문에 좀 움직임 분석에서 헤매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eccentric, 이제 반대로 길어지면서 하는 수축이에요. 뭐냐면은 이렇게 꽉 물려 있긴 있었는데 이제 무엇인가 밖에서 외력이 작용을 해서 늘어나긴 늘어나요. 그렇지만은 힘은 계속 써주려고 하고 있는 수축을 우리는 eccentric, 원심성 수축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다면 이 원심성 수축까지 생각을 한다라면은 우리가 해부학 근육을 봤을 때 뭐 근육들은 대부분 동작에 다 관여하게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오는 것을 우리 상완 이두근, 여기 알통 근육 그냥이라고 할게요. 알통은 이렇게 끌어오거든요. 이렇게 끌어오지만 eccentric으로 늘어나면서 일을 하면은 이렇게 펴질 때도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해부학 책에서 말하는 동작, 주동근이라는 것은 concentric이 기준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나중에 헷갈리는 게 없는데, 자, 근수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얘네들 아까처럼 끌어당기면서, 그리고 멈춰서, 예, 움직이진 않지만 힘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길어지면서 나오는 원심성. 이렇게 세 가지 수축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구심, 등척, 원심. 이렇게 세 가지 수축 유형이 있는데, 해부학을 공부할 때 나오는 모든 것은 다 짧아지면서 하는 수축인 구심성 수축을 기준으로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얇지만은 좀 탄탄하게 이런 기초부터 우선 깔아놓고 본격적으로 해부학 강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해부학 강의 중에서요. 해부학 강의 중에서 우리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앞으로 이제 해부학을 공부하는 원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는 시간을 알려드릴게요. 자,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은 영어 단어 암기하는 것처럼 암기가 꼭 필요한 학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 서울의 남쪽이 분당이고요. 서쪽은 일산이 있잖아요. 이유가 없어요. 저 안 대표는 안 대표, 이름이 안영규인 거는 그냥 안영규니까 안영규인 거예요. 얘가 볼펜인 거는 볼펜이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볼펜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약속을 이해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해부학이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대부분들은 암기가 어렵습니다 인 거고요. 아, 저 정말 어제 강의 들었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암기가 안 된 게 맞는 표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암기 분량들을 제가 조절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는데요. 한번 보시는 거, 예, 보시면서 앞에 내용 우선은 완벽하게 정리를 해놓고 넘어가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런 해부학을 공부를 한다라면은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은 단순 암기로 덤빌 것이냐 아니면은 요령을 갖고 전략을 갖느냐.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뭐다? 안 대표가 개발한 눈덩이 학습법이다. 그래서 기초, 간단한 기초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덮어가자라는 이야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이것에 대한 요령을 단계별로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자, 단계는 총 1에서 4단계로 이제 해부학 자체, 근육들을 외우고 뼈대를 외우는 것들을 시작을 하는데요. 자, 이 네 가지 단계 중에서 지금 초보 탈출은 2단계까지 하고 있습니다. 2단계까지가 진행이 될 거고요. 자, 1단계. 자, 1단계는 근육의 위치와 모양, 이름을 기억하는 단계로서 100% 그냥 생 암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다음 장에 나오는 내용들은 하루에 이제 10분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한 3개의 근육, 2개의 근육 중에서 꼭 요거 암기해야 되는 것들만 딱딱 정리하고 넘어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생으로 암기하자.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단계는 근육들의 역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상완 이두근을 배웠으면 얘는 어떤 일을 하는 친구야? 팔꿈치를 구부리는 친구야. 견관절은 약간 굴곡 만드는 친구야. 요거 외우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바탕으로 추후에 공부를 더 하실 분들을 위해서 다음 단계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끝난 다음에 origin insertion 외우시는 거예요. 처음 공부 시작할 때, 해부학 시작할 때 origin insertion부터 이렇게 암기하면서 가시거든요. 예, 의미 없습니다. 네, 나중에 다 잊어버립니다. 처음에 필요한 것들은 역순으로 가셔야지 오히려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요. 오리진과 insertion을 외우면서 4단계로 해주면 좋은 것들은 근육들이 어떤 작용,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예를 들어서 뭐 승모근이 아프면은 승모근이 아플 때 체온 조절에 뭐 악영향을 준다. 그리고 뭐 브래지어 끈에 의해서 승모근이 손상된다. 승모근이 뭐 신장성으로 단축되면 거북목에 안 좋은 영향이 된다. 뭐 이러한 이론들을 그 다음에 더해 가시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초보 탈출이잖아요. 자, 근육의 이름, 모양, 위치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 내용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